오늘은 마태복음 19장 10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9장 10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제자들이 이르되 만일 사람이 아내에게 이같이 할진대 장가들지 않는 것이 좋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람마다 이 말을 받지 못하고 오직 타고난 자라야 할지니라. 어머니의 태로부터 된 고자도 있고 사람이 만든 고자도 있고 천국을 위하여 스스로 된 고자도 있도다. 이 말을 받을 만한 자는 받을지어다. 아멘. 바리새인들은 아내에게 수치된 일이 있어야만 이혼할 수 있다는 율법의 명백한 가르침에도 불구하고 이혼 증서만 주면 어떤 이유로도 헤어질 수 있는 것처럼 여기고 그렇게 사람들을 가르쳤습니다. 그런 저들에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창세 때로부터 남자와 여자를 지으시고 그 둘을 한 몸 되게 하신 부부관계의 근본 원리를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것은 서로 사랑하는 가운데 자기를 희생하여 돌보고 보살피며 돕고 순종하는 아름다운 관계로 만드셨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이혼이라는 것을 애초에 염두에 두신 적이 없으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혼이라는 것이 발생한 것은 전적으로 인간의 완악함 때문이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러한 가르침은 어려서부터 율법의 가르침을 받아왔고 이제는 예수님을 따르게 된 제자들에게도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제자들은 만일 사람이 아내에게 이같이 할진대 장가들지 않는 것이 좋겠나이다 라고 예수님께 아뢰었습니다. 제자들은 무슨 뜻으로 이런 말을 했을까요? 제자들의 말을 들으신 예수님께서 어머니의 태로부터 된 고자도 있고 사람이 만든 고자도 있고 천국을 위하여 스스로 된 고자도 있도다. 이 말을 받을 만한 자는 받을지어다 라고 하신 말씀을 보면 아마도 제자들은 남편과 아내가 다 같이 부패하고 타락한 자로서 한 몸과 가정을 이루어 살아가는 일에서 겪는 고통과 어려움을 생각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아내나 남편 그리고 자식을 통하여 받는 기쁨과 위로와 도움도 크지만 동시에 험악한 세상에서 아내나 남편으로 인하여 겪어야 하는 어려움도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따라서 제자들의 말은 결혼이라는 것이 이처럼 남편과 아내에게 큰 노력과 수고와 희생을 요구하는 것이라면 이같이 부패한 인간으로서 험악한 세상에서 결혼으로 말미암아 겪어야 할 괴로움과 염려가 이렇게 큰 것이라면 결혼은 무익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담긴 말이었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그래서 결혼이 불가능하거나 스스로 포기한 경우에 대하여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다시 말해 태어날 때부터 결혼 생활이 불가능한 경우도 있고 사람이 인위적으로 불구로 만들어 환관이 되게 한 경우도 있고 마지막으로 천국을 위해 스스로 결혼을 포기하는 경우도 있다는 사실을 언급하신 것입니다. 날 때부터 불구인 자나 인위적으로 불구로 만들어버린 경우는 특별한 설명이 필요 없는 경우인데 천국을 위하여 스스로 고자되는 경우는 매우 독특한 경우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여기서 독신을 긍정적으로 평가하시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과연 그런 말씀일까요? 이것을 판단하기 위해서는 우선 결혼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시던 때에 인간을 지으시면서 세우신 근본 질서요. 그것은 본래 복되고 아름다운 것이요. 하나님께서 거룩한 씨를 얻고자 하시는 거룩한 목적을 이루기 위한 것이며 하나님께서 친히 짝지어 주시는 신성한 일이요. 사람이 임의로 파괴하거나 부인할 수 없는 것이라고 하셨던 말씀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이혼이 불가피해진 사정을 말씀하시면서도 본래의 아름다운 부부 관계에 대해 굳이 말씀하신 것은 그 복된 본래 모습을 회복하라는 일깨움이었습니다. 사람으로서는 불가능한 이 일이 그리스도를 좇는 자에게는 가능한 일이요 또 이루어져야 할 일이라고 알려주신 것입니다. 다만 스스로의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이 요구 앞에서 좌절하며 다른 한편으로는 천국의 일을 위하여 온전히 헌신하도록 부름받은 자로서 과연 결혼이 유익하기만 한 것인가 하고 물은 제자들에게 결혼이 절대적이어서 모든 사람에게 일률적으로 강요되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여러 가지 실례를 들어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천국을 위하여 스스로 결혼을 포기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음을, 이 고귀한 목적을 위해서는 결혼이라는 본래 질서와 의무를 유보할 수도 있음을 말씀하셨을 뿐입니다. 더욱이 이것은 아무나 하고 싶다고 해서 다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고 다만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입은 사람만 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결혼해서 가정을 이루는 것이 본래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신 창조 목적과 질서에 합당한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특별히 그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어떤 사람에게는 스스로 결혼을 포기하고 천국을 위해 온전히 헌신하는 은혜를 베풀기도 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7장에서 결혼 생활의 어려움과 독신의 유익함에 대해 한 말도 이런 맥락에서 한 말이지 결코 결혼을 가볍게 보거나 부정적인 것으로 보고서 한 말이 아닙니다. 바울 사도는 혼인의 거룩함에 대해 여러 곳에서 많이 말하고 있고 특히 디모데전서 4장 3절에서는 혼인을 금하는 금욕주의적 가르침을 가리켜 귀신의 가르침이라고 엄중하게 경고하기까지 했습니다. 결혼의 유익이 무엇입니까? 결혼하지 않는 것이 낫겠습니다. 라는 제자들의 말에 대해 결혼이 불가능한 예들을 말씀하시면서 특별히 천국을 위해 스스로 결혼을 포기하는 복된 가능성에 대해서도 언급하시기는 하셨지만 그것은 어디까지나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입은 자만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고 하심으로써 믿는 자는 하나님께서 남녀를 지으시고 하나 되게 하신 혼인의 질서를 따르는 것이 원칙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요즘 젊은 세대들 사이에서는 경제적인 어려움과 자유로운 개인 생활을 이유로 결혼을 하지 않겠다는 이들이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 결혼을 해야 한다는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절반 정도밖에는 되지 않으며 이혼을 하지 말아야 한다는 설문에 대해서는 30% 정도만 그렇다고 대답했고 자녀에 대해서는 20대의 사람들 중 47%만 필요하다고 대답했습니다. 성경의 원리와는 반대로 흘러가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더욱 놀랍고 안타까운 것은 믿는 자들 역시 이러한 시대의 흐름에 자신들의 생각의 궤를 같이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30, 40대의 성도들뿐 아니라 50, 60대의 성도들에게서도 경제적 능력이 된다면 굳이 결혼하지 않아도 된다고 말하며 둘만 사이좋게 잘 살면 자녀들을 낳지 않아도 되며 마음이 안 맞으면 헤어지는 것도 괜찮다고 말하는 성도들의 비율이 불신자들의 비율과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이런 사실은 요즘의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적인 진리로 받아들이고 있지 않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절대적 진리라고 말은 하면서도 실천적으로는 이것을 부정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적 진리라는 말의 의미를 전혀 이해하고 있지 못한 것입니다. 부패한 우리 본성과 능력의 한계로 인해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지키고 싶어도 다 지키지 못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능력이 안 되어 못 지키는 것과 자기 편의에 따라 지키지 않는 것은 다릅니다. 이런 세태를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내신 본래의 질서를 내 삶의 안락함을 위해 부정해버리고 있지는 않은지 다시 한번 되돌아보고 하나님께서 내신 창조의 질서가 유지되도록 힘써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